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한수진입니다. 네, 오늘은 회사에서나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하기 좋은 10분 스트레칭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저처럼 그냥 의자에 앉은 상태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호흡 먼저 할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해 주세요. 이제 목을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오른손 들어 귀 옆머리 잡고 지그시 바닥 향해 당겨줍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호흡 3번 정도 이어갑니다. 이제 고개를 내 골반 쪽을 바라본다는 생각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뒤통수에 손을 올리셔서 지그시 바닥 향해 눌러줍니다. 목에 있는 근육들 부드럽게 풀어줄게요. 자, 이제 손을 편안하게 내려놓고 고개를 이번엔 왼쪽으로 툭 떨궈주세요. 왼손으로 귀 옆머리 잡고 지그시 바닥 향해 눌러줍니다. 네, 목의 옆선 길게 늘어나고 호흡은 편안하게 계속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해줍니다. 이제 고개를 아래쪽으로 살짝 기울여주시고 내 왼쪽 골반 바라보고 손은 뒤통수 가져가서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해주세요. 척추 곧게 펴주시고요. 자, 이제 손을 떼고 편안하게 고개를 정면 바라보고 두 손 깍지 끼고 뒤통수 가져가서 고개를 숙여줄게요. 숙인 상태로 좌우로 왔다 갔다 목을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제 깍지 낀 손 팔꿈치 뒤로 보내서 목을 뒤로 젖혀줄게요. 목은 최대한 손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등 뒤에 견갑골 꽉 조여줍니다. 팔꿈치를 더 뒤로 보내주세요. 등 뒤에 근육 사용해주세요. 천천히 다시 고개를 아래로 숙여줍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편안하게 움직여주면서 목 뒤에 근육들 풀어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뒤로 보내고 머리를 손에 기댄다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젖혀주세요. 호흡 계속 하시고요. 이제 그대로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이때 오른손은 살짝 아래로 내려주셔서 고개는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왼쪽 손은 그대로 두시고요. 뒤통수 뒤에 옆구리 길게 늘려봅니다. 다시 상체 중앙, 깍지 낀 손 그대로 뒤통수 가져가 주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주세요. 왼손 살포시 내려주시고 시선은 최대한 반대쪽 천장 향해 바라봐 주세요. 오른손 깍지 낀 손, 오른손은 그냥 그대로 뒤통수에 두시면 됩니다. 다시 왼손 제자리 깍지 껴주시고 두 손 천천히 풀어서 어깨를 뒤로 돌려줄게요. 이번에는 오른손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고 왼손으로 그 팔꿈치 눌러서 지그시 바닥 향해 당겨주세요. 소머리 자세 할 때처럼 해주시는 거예요. 이제 왼손을 크게 원을 그려서 아래에서 두 손이 만날 수 있도록 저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나지지 않는다면 그냥 왼손 편안하게 허리에 두시면 돼요. 가능하신 분들은 두 손 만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숨 마시고 내쉬고 어깨가 불편하시다면 잠깐 풀어주시고 가능하시면 계속 유지하시면 돼요. 자, 이제 두 손 풀고 반대쪽 이어서 갑니다. 왼쪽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 오른손으로 팔꿈치 당겨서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씩 아래로 눌러주세요. 호흡 편안하게 해주시고 이제 오른손을 크게 원을 돌려서 아래 허리에서 두 손이 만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만나지 않는다면 허리에 편안하게 올려두셔도 좋아요. 소머리 자세 할 때처럼 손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호흡하세요. 만약에 어깨가 저리거나 팔 아프시면 잠깐 풀어주시면 돼요. 이제 양손 다 풀어주시고 어깨를 뒤쪽으로 5번 정도 부드럽게 서클링 해주세요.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해 주시고요. 고개를 살짝 아래쪽으로 툭 떨굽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크게 원을 그려서 돌려주세요. 내쉴 때는 왼쪽으로 천천히 고개가 내려옵니다. 두 번 더 숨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크게 원을 그려주시고 내쉬는 숨에 부드럽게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크게 서클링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세요. 이때 어깨 끝이 따라가지 않도록 어깨 끝선 바닥 향해 계속 지그시 내려주세요. 귀랑 어깨가 멀어져요. 이제 반대쪽도 크게 원을 3번 그려줍니다. 어깨가 자꾸 딸려가면 의식적으로 어깨를 바닥 향해 계속 내려주셔야 돼요. 귀랑 어깨가 최대한 멀어지고 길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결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조금 천천히 움직여 주셔도 좋아요. 제자리 돌아왔으면 이제 고개 천천히 들고 정면 바라볼게요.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을 앞으로 저한테 보여주세요. 등은 동그랗게 말고요. 마시는 숨에 두 손 위로 보내고 시선도 깍지 낀 손을 따라갑니다. 허리 쭉 펴주세요. 내쉬는 숨에 다시 깍지 낀 손 손바닥 앞으로 보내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천장 향해 쭉 들어주세요. 시선도 따라가고 내쉬는 숨에 등을 다시 동그랗게 말고 손바닥 앞으로 보내주세요. 다시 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위로, 내쉬는 숨 등을 동그랗게 말고 손바닥 앞으로 보내줍니다. 한 번 더 깍지 낀 손 위로 쭉 어깨 시원하게 풀어주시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너무 어깨 타이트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한 번 더 깍지 낀 손 위로 팔꿈치 살짝 구부려주시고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쉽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두 손 풀어서 어깨를 뒤쪽으로 부드럽게 서클링 해주세요. 앞쪽으로도 부드럽게 어깨를 돌려주셔서 편안해진 내 목과 어깨를 한번 느껴보실게요. 이제 손을 주먹 쥐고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서클링 해주세요. 손목 돌리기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안쪽으로도 부드럽게 손목을 돌려서 뭉친 관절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제 잼잼 하듯이 우리 열 손가락을 폈다 쥐었다 10번 반복할게요. 폈다 쥐었다 꼭 짜듯이 손가락에도 힘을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손을 한번 탈탈탈 이렇게 털어주시고 두 손 무릎 위에 호흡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호흡해 주시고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